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역대하 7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기도가 끝났을 때 하늘에서 불을 내려 그 제물을 태우셨습니다. 이것은 솔로몬의 기도를 받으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고난을 겪는 이스라엘 백성이 먼저 겸손한 자세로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만일 그들이 회개하지 않는다면 기도를 듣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성전에 의해 제한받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성전조차 무너뜨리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1절에서 3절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1절에서 3절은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한 성전을 보여줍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솔로몬의 기도가 받아들여지고 성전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리는 장소가 되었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불이 제물을 삼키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 제물을 받으셨다는 것을 뜻하는 것인데, 제사장들이 제단에서 제물을 불에 태우는 의식은 바로 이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은 구름을 가리킵니다. 언약궤를 지성소로 안치하는 순간 여호와의 영광, 곧 구름이 성전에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기도가 마칠 때까지 구름이 성전에 가득했습니다. 불과 구름을 통한 여호와의 현현은 마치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처럼 백성들의 마음속에 경외감과 복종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들은 자연히 바닥에 엎드려서 경배하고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성전을 영광으로 가득하게 하신 것은 성전을 봉헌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주시겠다는 약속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심은 영원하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간결한 찬양 문구로서 흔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4절에서 10절을 읽겠습니다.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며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만 2천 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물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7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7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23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4절에서 10절은 두 번의 예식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전을 봉헌하는 예식을 7월 7일부터 14일까지 7일 동안 거행하였습니다. 제물로 바쳐진 소가 모두 2만 2천 마리고 양이 12만 마리였습니다. 이 수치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많은 제물이 드려졌음을 보여줍니다. 그 제물들은 번제로 사용되기도 하고 화목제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 높은 수준의 영적 교제를 원하는 사람이 헌신하는 마음으로 드렸고 공동체의 화목을 위해서도 드렸습니다. 성전 봉헌 예식이 끝난 뒤 다시 초막절 절기를 지키는데 이 예식은 초막절 날짜에 맞추어 7월 15일부터 22일까지 거행되었습니다. 솔로몬은 그 다음 날, 즉 7월 23일에 백성들을 각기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영토를 하맛 어귀에서부터 이집트 강까지로 언급하는데 약속의 땅을 넓게 규정할 때 사용되는 방식입니다. 이와 같은 지명들은 봉헌식을 겸한 초막절 예식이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서부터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거행하는 거국적인 행사라는 사실과 솔로몬이 그처럼 큰 정성을 기울여 성전 건축을 축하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이름이 거론되면서 성전을 건축한 것은 다윗과 솔로몬의 공동의 일이었음을 상기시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언약을 받은 당사자가 다윗이며 성전 건축에 결정적인 공헌을 한 사람도 다윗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참 성전의 머릿돌이 되시는 것처럼 그분의 조상인 다윗 역시 성전의 머릿돌을 놓은 사람으로 기억되어야 합니다. 성전을 허락하신 것은 다윗의 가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주신 하나님의 큰 복입니다. 이스라엘은 기도의 통로를 얻었으며 예배의 장소를 얻었습니다. 다음은 11절에서 18절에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이는 내가 이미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내가 만일 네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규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11절은 건축을 완료한 내용입니다. 성전은 초라한 모습으로 간신히 건축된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꿈꿀 수 있는 이상적 형태로 건축되었습니다. 이때는 성전 건축을 시작한 지 20년이 지났을 때입니다. 12절에서 16절은 하나님의 약속을 언급합니다. 하나님은 기브온에서 솔로몬에게 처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성전 건축과 함께 왕궁 건축이 완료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두 번째 꿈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으셨고 그곳을 제사하는 성전으로 삼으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은 솔로몬의 기도를 반영합니다. 기도가 응답되어 죄 용서를 받으려면 백성들의 회개가 선행돼야 함을 더욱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첫째로 스스로 낮추어야 합니다. 즉 자신의 판단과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권위에 복종해야 합니다. 이것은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에 앞서 먼저 가져야 할 마음의 자세입니다. 둘째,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은혜를 바라야 합니다. 셋째, 악한 길에서 떠나야 합니다. 이것은 자신의 삶에서 나타나는 회개의 증거이며 기도를 통해 얻은 하나님의 은혜를 지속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백성들이 이와 같이 회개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두 단계로 응답하시는데 먼저 죄를 사하시고 그 다음 그들의 삶의 터전인 땅을 고쳐주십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의 병을 고쳐주시면서 그의 죄를 용서하신 것과 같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눈과 귀에 대해서 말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뿐 아니라 마음도 성전에 항상 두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마음을 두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전을 마치 보배를 대하듯 귀하게 생각하신다는 뜻입니다. 성전에서 일어나는 일, 곧 기도와 예배에 대해서 가장 진실하고 성실하게 돌보시겠다는 뜻입니다. 17절에서 18절은 솔로몬의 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여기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것을 행한 사람으로 순종의 모범으로 제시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솔로몬이 다윗과 같이 율례와 법규를 순종해야 할 사람입니다. 여기서 율례와 법규는 일반적인 율법 내용 외에도 왕으로서 반드시 지켜야 할 신앙적이고 윤리적이며 정치적인 규정들을 가리킵니다. 만일 순종한다면 솔로몬의 왕국이 앞으로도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 본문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라는 표현은 이곳 외에도 메시아의 탄생 예언에 관한 구절인 미가서 5장 2절에서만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은 다윗의 인간 후손을 넘어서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으로도 해석됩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에 따라 그분의 왕국을 영원히 다스릴 왕으로 오실 것입니다. 다음은 19절에서 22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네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19절에서 22절은 백성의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문장의 주어인 너희를 강조하면서 경고하십니다. 불순종은 하나님의 율례와 명령을 버린 것으로 특히 다른 신들을 섬기며 경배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불순종의 결과는 이스라엘이 자신의 삶과 신앙의 터전에서부터 뿌리채 뽑혀 쫓겨나는 것이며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였던 성전이 쓸모없는 쓰레기가 땅에 던져버리듯 버려지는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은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곳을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른 신을 섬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내리신 모든 재앙을 보고 놀랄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들은 조상들을 이집트의 속박에서부터 구원하여 내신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의리를 지키지 않는 배신자들이며 참 구원자가 누구인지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역대하 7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첫째, 하나님은 백성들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성전에 자신의 이름을 두시고 눈과 마음을 머물게 하셔서 자기 백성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십니다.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라 벌하시지만 그들이 악행을 돌이키고 겸손히 성전으로 나와 기도하면 하늘에서 듣고 용서하고 회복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회개와 회복의 길을 이미 열어주셨고 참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용서와 회복의 은총을 베푸셨습니다. 이 은혜를 따라 우리 신앙 공동체인 교회도 서로 사랑하며 서로의 삶을 회복케 하는 풍성한 섬김이 넘쳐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둘째, 하나님의 임재를 함께 기뻐해야 합니다. 성전에 임한 하나님의 영광으로 인해 온 백성이 경배와 찬양을 드리며 기뻐하며 즐거워하였습니다. 7일간의 성전 봉헌식과 이후 7일간의 장막절 행사를 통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은혜에 감격하고 기뻐하며 예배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첫 번째 반응은 예배이며 온전한 예배의 필수적인 조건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무엇보다 하나님이 그 성전 가운데 함께 하셨던 것은 그 성전의 화려함이 하나님의 시선을 빼앗길 정도였거나 성전에 있는 물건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빼앗을 만큼 귀중한 것들로 가득 찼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곳 가운데 눈과 마음을 두셨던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곳에서 하나님을 찾고 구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그곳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면 하나님이 그곳에 하나님의 시선을 두고 마음을 두실 겁니다. 그리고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임재가 나 하나의 경험으로 끝나지 않고 나로 인해 그곳에 있는 자들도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가 풍성히 넘쳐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